0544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케이피티유입니다. 케이피티유, 은 동사는 금속의 열처리 및 표면처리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그 외 압출금형 및 프레스금형 제작, 산업용 알루미늄 등을 판매하고 있음. 자동차 부품의 표면처리 산질화 공정 개발로 매출이 증대되고 있으며 코팅 공정으로 금형 및 기계 부품 등을 임가공 형태로 꾸준히 납품하고 있음. 기존의 알루미늄 압출금형 등의 매출 형태에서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비압출 및 첨단 부품 쪽으로 연구개발을 집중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금속의 열처리 및 표면처리업, 압출금형 및 프레스금형 제작업, 산업용 알루미늄 판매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취급 품목은 vacuum treatment, plasma surface treatment, metal ceramic 코팅 등임. 대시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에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으며 국내에서 유일하게 메탈 세라믹 코팅 및 플라즈마 PVD 코팅 표면 처리 기술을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압출금형 가공의 부진에도 알루미늄 열처리, LCD 금형, L형재 등의 제품 및 상품 판매 증가와 임대 수익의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율 상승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그러나 지분법 이익과 외화환산 관련 수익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회복세에도 글로벌 경기 둔화, 철강 및 비철금속 산업의 수요 감소로 표면 처리 및 금형 가공 수주 부진하며 매출 성장 제한적일 듯. 2022년 12월 9일 기준 장마감 케이피티유의 시가총액은 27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케이피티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05위입니다. 케이피티유의 상장 주식수는 506만 주입니다. 케이피티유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케이피티유의 PER은 3.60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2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5.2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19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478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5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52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61배, 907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6번지억 원, 8억 원, 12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8억 원, 마이너스 31억 원, 61억 원입니다. 케이피티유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4번지 68%이고 유보율은 1339.30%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89.04이며 전일 대비해서 17.96 더하기 0.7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19.49이며 전일 대비해서 6.97 더하기 0.98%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피티유의 2022년 12월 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5,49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350원보다 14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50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케이피티유의 종가는 5,490원이며 주가가 케이피티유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케이피티유의 종가는 5,490원이며 주가가 케이피티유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7%입니다. 금일 케이피티유는 거래량 21,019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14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7,215주, 대신에서 4,562주, 한화에서 3,674주, 하이증권에서 2,415주, 메릴린치에서 1,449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다올투자증권에서 4,000주, 메릴린치에서 3,910주, 한화에서 3,640주, 키움증권에서 3,122주, 한국증권에서 2,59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5,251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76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케이피티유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